여의도 뉴스. 삼성전자가 지난 17일 수원 컨벤션 센터에서 제52기 정기 주주총회를 개최했습니다. 최초로 온라인 중계도 병행돼 현장에 참석하지 못한 주주들과의 소통도 이뤄진 것으로 알려졌고요. 참석 주주들에게 전자표결 단말기도 처음으로 지급해 모든 안건에 대해 표결을 진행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찬성, 반대, 기권 등을 표시할 수 있는 단말기로 의사를 집계하는 시기였고요. 전자표결기 지급에 따라 과거 주총장에서 흔히 볼 수 있었던 박수 통과나 항의하는 고성 등은 사라진 모습이라는 평입니다. 박수 통과는 통상 주총 현장에서 표결 없이 참석자들의 박수로 안건을 통과시키는 것을 의미합니다. 물론 안건 표결을 진행하는 과정에서 일부 주주들은 이재용 삼성전자 부회장의 향후 거취에 대한 질문을 하고 상반된 의견을 내놓으며 간혹 목소리를 높이기도 한 것으로 드러났지만요. 장시간 고성이나 몸싸움으로 번지지는 않았습니다. 앞서 법무부는 특정 경제범죄 가중처벌법에 따라 이 부회장은 취업 제한 대상자라는 사실을 통보했습니다. 법정 구속된 이 부회장이 형기를 채워도 경영 복귀에 차질이 생길 수 있는 셈인데요. 이와 관련해 한 주주는 이 부회장이 실형을 살고 있는데도 삼성전자 부회장직을 유지하고 있다며 해임을 요구했고요. 다른 주주는 땅을 치고 통곡할 일이다. 이 부회장은 그 자리를 지켜야 한다라며 왜 좋은 일을 하고 감옥살이를 하냐. 우리나라가 제대로 가려면 이렇게 해서는 안 된다라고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이 발언이 끝나자 주총회장에서는 박수가 나오기도 했습니다. 주총의장인 김기남 부회장은 주주들의 질의에 대해 글로벌 네트워크나 미래사업 결정 등 이 부회장의 역할을 고려해 회사 상황과 법 규정 등을 종합적으로 검토하겠다라고 답했습니다. 한편 삼성전자는 이른바 동학개미 운동의 영향으로 지난해 말 기준 215만 명으로 늘어난 소액 주주들의 발걸음이 몰릴 것으로 예상해 총회장 앞 주주 확인석을 지난해 18석에서 올해 48석으로 2배 이상 늘렸습니다. 다만 주주들의 비대면 의결권 행사 등이 가능했던 만큼 주주총회는 혼잡한 분위기보다는 차분한 분위기 속에서 진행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주총 현장에는 주주 475명을 비롯해 기관 투자자, 김 부회장 등 경영진을 포함해 총 900명이 발걸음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날 주주총회에서는 특별 배당금 성격의 10조 7천억 원이 더해진 기말 배당금이 포함된 제52기 재무제표 승인건, 박병국, 김종훈 사외이사와 김기남, 김현석, 고동진 사내이사의 재선임권, 감사위원회 위원이 되는 김선욱 사외이사의 재선임권, 이사 보수한도 승인권 등이 상정됐고요. 모든 안건은 원안대로 통과됐습니다. 또한 메모리 시장 내 초격차 방안이 있는가, 비메모리 사업 전략은 무엇인가, 가전사업에서 타사와 어떤 차별화를 이룰 것이냐라는 등 주로 주력 사업의 경쟁력 강화 방안이 질문으로 소개됐습니다. 김 부회장은 지난해 코로나19 팬데믹 등 어려운 경영 여건 속에서도 임직원과 협력사를 포함한 모든 분들의 헌신과 노력에 힘입어 연결 기준 매출 237조 원, 영업이익 36조 원이라는 견조한 실적을 달성했다라고 말했는데요. 이재용 부회장이 징역 2년 6개월을 선고받고 수감 중이라는 악재가 있긴 하지만요. 이 부회장이 옥중 메시지를 통해 자신의 처지와는 무관하게 투자와 고용 창출이라는 기업 본분에 충실해달라는 것을 강조한 만큼 주주들도 삼성전자에 거는 기대감이 큰 것으로 보입니다.
국민주라고 불릴 만큼 삼성전자 주주수가 많은데요. 우리 구독자 여러분 중에서도 삼성전자 주주분들 많이 계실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여의도 뉴스에서 전해드린 내용 바탕으로 삼성전자의 앞으로의 행보 관심 가지고 지켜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끝.